음, 그래. 최연아, 김덕보, 박영숙, 김덕선, 이신호, 박정남, 김정우, 박문순, 박성기, 박성혁, 손수정, 박혜빈, 박문자, 박종범, 박영자. 음.
정리를 못했어요.
레벨. 이게 뭐라고? 레벨. 레벨 전부 오백만 원씩 들어가라. 자. 신미소 레벨 오백만 원 들어가라. 인재순 오백만 원 들어가라. 박이해 오백만 원 들어가라. 응우엔티우 오백만 원, 박용성 오백만 원. 오늘 스승의 날이다 많이 줘. 김상근 오백만 원 들어가라. 음, 그래. 최연아, 김덕보, 박영숙, 김덕선, 이신호, 박정남, 김정우, 박문순, 박성기, 박성혁, 손수정, 박혜빈, 박문자, 박종범, 박영자. 음.
정리를 못했어요.
레벨. 이게 뭐라고? 레벨. 레벨 전부 오백만 원씩 들어가라. 자. 신미소 레벨 오백만 원 들어가라. 인재순 오백만 원 들어가라. 박이해 오백만 원 들어가라. 응우엔티우 오백만 원, 박용성 오백만 원. 오늘 스승의 날이다 많이 줘. 김상근 오백만 원 들어가라.
신인사랑 영성센터 정회원 가입 축복 백구명패 대천사 문의등 공일공 팔삼팔삼 일오육사로 전화주세요. 정회원 가입만 해도 동물로 유해하지 않아요. 정회원 많이 등록해주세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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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인사랑 영성센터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세계통일 허경영 세계황제 허경영 세계통일 허경영 세계황제 허경영. 신인사랑 영성센터 정회원 가입 축복 백구명패.
음, 그래. 최연아, 김덕보, 박영숙, 김덕선, 이신호, 박정남, 김정우, 박문순, 박성기, 박성혁, 손수정, 박혜빈, 박문자, 박종범, 박영자. 음.
정리를 못했어요.
레벨. 이게 뭐라고? 레벨. 레벨 전부 오백만 원씩 들어가라. 자.